그 다음에 어, blend 하나 더 해볼게요. 어, 네모 하나 그려볼까요? 여러분들 삼십 페이지, 삼십 페이지 있는 거 작업해볼게요. 네모를 하나 그려볼게요. 네모를 하나 그리고, 어, 노란색 하나 채워주시고, 그리고, 어, 반대편에는, 반대편에다가, 반대편에는 빨간색이나 주황색 뭐 넣어줘 볼까요? 네, 요렇게. 그리고요, 어, 스텝으로, 칼라가 아니라 스텝으로, 어, 팔 단계 입력해 볼게요. 팔 단계 오케이 눌러주고 클릭, 클릭하게 되면은 요렇게, 어, gradient가 만들어진 걸 알 수가 있죠. 단계별로. 그 다음에 pen tool로, pen tool로, 예, pen tool로 곡선을 하나 그려볼게요. 곡선을, 예, 이렇게 그려볼게요. 면이 아니라 선으로, 예, 선하고 면하고 swap해서 이렇게 선으로 그려줄게요. 예, 요까, 요거까지만 그려보세요. 네, 여기까지 준비 다 되셨으면은, 여러분들 그 책 보면은, 어, Object 안에서, 예, blend에서, 예, 확장을 갖다가 선택하면 된다고 했었죠. 그래서 어떻게 하시냐면은 얘네들을 드래그해서 같이 선택해 주셔야 돼요. 예, 이번에는 미리 선택해 주셔야 돼요. 드래그해서 요 박스하고 라인하고 같이 선택해 주세요. 그 다음에 Object 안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blend라고 있을 거예요. Blend 어디 있냐? 여기 있네. 예. 이 blend 안에서, 예, 여기서 blend 안에서, 예, Make, 예, Make는 만들어지는 거고, Place Spin, Replace, Place, Place Spin, Replace, Reverse Spin. 예, 일단 Make 한번 해볼게요. 네. Make. Make 하니까 안 되네. 그죠? 예. 제대로 안 되죠? 얘를 갖다 선택을 이렇게 해주시고, Object 안에 들어가서 blend 안에서, 예, Replace Spin. 예, 요거 선택해 볼게요. Replace Spin을. 책에는 어떻게 나왔지? 책에는 어, 블렌드에서 spline 바꾸기. 아, 그러니까, 예, 요거, 요거 되겠네요. 예, Reflect Spline 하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예, 그려지는 걸 할 수가 있을 거예요. 네. 그러면은, 어, 또 다른 거 한번 해볼게요. 얘는 버려버리고, <clears throat> 이번엔 별을 한번 그려볼게요. 별. 예, 별. 예, 별을 갖다가 하나 그리시고, 좀 작은 별을 그릴게. 큰 별 말고 작은 별. 예, 색깔 좀 넣어줄게요. 별을 해주고, 이렇게 해서 복사를 한 다음에 별을 좀 많이 넣어줄게요. 예, 별을. 어, 스텝, 블렌드 스텝에서 한 삼십, 예, 삼십 입력해서 클릭, 클릭해서 이렇게 좀 촘촘하게 별을 그렸어요. 예, 별을 그렸어요. 그 다음에 동그라미, 예, 원을 하나 그려볼게요. 원을 이렇게 하나 그렸어요. 선으로 이렇게 원을 하나 그려주시고요. 어, 제가 그, 음, 아, 여기 있구나. 예, 찾았네. 여기 보면은, 어, 동그라미 원이 있고, 그리고 그 원에 별이 이렇게 들어가 있죠? 예, 별이. 그래서, 어, 원을 갖다가 만드시고 원 테두리 만들고, 이렇게 별을 갖다가 이렇게 한번 넣어보는 거, 예, 이런 식으로 이제 뒤에 방사형 배경, 이런 것도 이제 포토샵에서 이게 방사형 배경 만들 수가 있겠죠. 예, 물론 일러스트도 만들 수가 있고, 그리고 포토샵에서 필터를 이용해서 이런 방사형 배경 만들 수 있는데, 이런 거 되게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요거를 한번 이렇게 동그라미 형태로 별을 갖다가 넣어보도록 할게요. 어, 일단은 이렇게 동그라미에다가, 예, 작업을 하시면 되겠죠. 동그라미하고 별하고 드래그해서 같이 선택해 주시고, 오브젝트 들어가서 블렌드 들어가서, 예, 이게 스피릿 이렇게 선택해 주시면 되겠어요. 어, 그런데